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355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히브리서는 구약 성경을 이미 잘 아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말씀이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존경하는 사람을 뽑으라면 그 중에 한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히브리서는 그렇다면 그런 모세와 예수님은 어떻게 다른가, 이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모세 율법이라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모세는 영적으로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런 모세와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전혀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만큼 거룩한 분임을 강조합니다. 왜냐? 모세는 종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고 예수님은 아들로 하나님을 섬긴 분입니다. 이미 존재가 다른 겁니다. 5절에서 6절을 같이 읽어보죠. 히브리서 3장 5절에서 6절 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적 권위를 가지신 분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신약에 보면 포도원 농부 비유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농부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이 그 아들과 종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마음인지가 잘 나타납니다. 자, 주인이 포도원의 소출을 얻기 위해서 자기 종들을 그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농부들이 그 포도원을 자기들이 갖기 위해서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거나 심지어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주인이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종을 보내서 그런 것인가? 그럼 내 아들을 보내보자. 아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 말은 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마가복음 12장 6절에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아들에 대해 생각하는 마음이 각별했던 거죠.
성도님들, 하나님이 모세와 예수님을 대하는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세 귀한 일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자, 다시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 돌아와서 농부들은 그 아들마저 죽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을 자기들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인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오늘날 우리 세상을 말해주는 겁니다. 이 어둠의 영들이 하나님 말씀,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 전하는 주의 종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도 아들마저 죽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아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은 반드시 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지금 믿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은혜요 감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들에게 모세와 예수님의 차이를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어떻게 설명하느냐? 모세는 우리에게 율법이라는 정해져 있는 테두리의 말씀을 전해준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율법을 뛰어넘는 은혜를 전해주신 분입니다. 아멘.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들추어내며 정죄합니다. 그러나 은혜는 우리의 죄를 덮어줍니다. 그런데 둘 다 필요합니다. 율법이 있어야 우리의 죄가 죄인 줄 깨닫습니다. 그리고 율법으로 인해서 내 죄를 깨달아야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덮어졌을 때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는 겁니다. 둘 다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은혜의 시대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십자가 은혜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적 도전을 합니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죠. 3장 1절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은 단순히 예수님 많이 생각하라는 그 정도 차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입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그 원어를 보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께 네 생각을 고정시켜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예수님께 고정시켜라. 다른 데 마음 빼앗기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라. 그 뜻입니다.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그 부분입니다. 예수님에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세상으로 돌린단 말입니다.
사단이 예수님 처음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40일 금식 기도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사단의 공격이 정확히 그거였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하나님에게서 예수님 마음을 세상으로 돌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40일 금식 기도하신 예수님에게 뭘로 공격합니까? 먹을 것으로 공격하죠. 이것은 세상의 배부름으로 유혹하는 겁니다. 세상의 화려한 것들 다 보여주면서 나한테 무릎 꿇으면 이걸 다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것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포기하도록 유혹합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며 사단 천사들이 너를 받들어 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세상의 높아짐으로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세상으로 마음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정확히 사단의 공격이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 진실한 마음 빼앗기면 다 빼앗긴 겁니다. 마음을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는 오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말씀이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단의 그 모든 유혹 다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바라보자. 예수님께 내 생각을 고정하자. 승리하신 예수님 바라보며 나도 승리하자. 그 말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세상의 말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생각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오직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3장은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 마음 고정시킬까에 대한 방법이 나옵니다. 첫째는 먼저는 예수님 보내신 분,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셨다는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 혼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내셨다는 걸 믿으라는 겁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죠. 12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아멘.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거라는 겁니다. 자, 이때 성도님들 중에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 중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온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똑같은 하나님 믿으니까 예수님 믿음에서 떨어진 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 45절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 아멘. 믿습니까? 조금 전에 포도원 농부 비유를 보았습니다. 그 농부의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인 것은 포도원 주인에게 배반하는 것이었듯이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은 예수님 보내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예수님 보내신 하나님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잘 섬기는 것이 하나님 잘 섬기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매일매일 방심하지 말고 긴장하며 살라는 겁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무슨 말이냐? 지금 내 삶의 현장에 오늘, 내일이나 그런 거 신경 쓸 것이 없이 바로 지금 오늘 이 순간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제 내가 충만했다고 오늘 내가 충만합니까? 어제 내가 예수님 잘 믿었다는 것이 오늘 내가 예수님 잘 믿는다는 걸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 진실하게 사는 겁니다. 내일은 내일 하루 진실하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여서 하나님 나라 가는 겁니다. 믿습니까? 오늘 하루의 믿음으로 충실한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처음에는요, 누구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기대감과 호기심으로 처음에 누구나 반짝하는 열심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기대감이 사라지고 호기심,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되지 않을 때 중요한 것은 그래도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냐 하는 겁니다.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자가, 끝까지 그 믿음의 자리를 버티는 자가 열매 맺는 겁니다. 믿습니까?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하시는 겁니다. 14절 말씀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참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끝까지라는 말 속에 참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을 하기까지 무슨 일이 없었겠습니까? 마음을 흔들고 나를 무너뜨리는 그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면 우리는 모두가 다 천국의 영광에 참여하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끝까지 예수님 잘 믿는 사람으로 남으십시오. 그리고 매일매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진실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거룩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정말 진실하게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어주신 내 옆에 사람들과 내 믿음의 공동체와 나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사역들, 하나님의 일들, 그 일들을 하나하나 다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다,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진실한 하루하루가 쌓였을 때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워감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믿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님께 고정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조금이라도 세상에 눈 돌리지 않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마음과 생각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천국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